아이. 오케이. 좋다. Alright. 오케이, good. 아, good. 오, 좋다.
이렇게 해가지고 직구같이 던져.
오케이, nice ball.
아, 자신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nice ball. 오케이, good. 오케이. 지금 여기. 오케이, good. 아, 여기. 오케이, nice ball. 오케이, good.
일단 박준우 선수 중학교 부천중학교 나온 거 맞죠?
네.
박영현 선수 후배 아니에요?
맞습니다.
맞죠. 영현이 형하고 같이 운동한 적 있어요? 한 번도 없죠?
중학교 때도 1학년 3학년이니까.
한 번도 좀 영현이 형이 좀 후배라고 좀 좋은 얘기 안 해줘요?
많이 해줍니다.
<laughs> 자, 일단 가장 먼저 유신고에 들어와서 가장 많이 발전한 부분이 어떤 부분인 것 같아요?
네.
우리 박준우 선수는
저는 스피드가 그래도 는 것 같습니다.
올해 최고 구속이 한 얼마까지 나왔어요?
올해는 44까지 나왔습니다.
아, 44까지. 자, 일단 뭐 박준우 선수의 시작이 조금 아픈 경기였으니까 아픈 경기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아, 이거 저는 봉황대기 결승전에서 갑자기 1학년에 갑자기 올라오길래 그때 첫 등판 아니었어요, 그때가?
사실은 8강 때부터 4강 결승 이렇게 올라왔었어요.
아, 그래요? 근데 갑자기 그 위기 상황에 올라갔습니다. 시원이 형이 이어가지고 좀 어땠어요, 그때 심정이?
네. 그때 진짜 살면서 제일 많이 떨렸다고 해도.
근데 하필이면 그때 아니 뭐 안타를 맞아서 점수를 주면 잘 괜찮은데 보크를 했어요 그때.
네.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그 상황에서?
제가 사인을 잘못 보고 이제 그랬었죠.
예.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3루 던지려다가 안 던져가지고 보크가 된 거죠.
네.
아, 그렇구나. 이거 아직 경험이 없어서 그래요. 그때 이후로 좀 절치부심했을 것 같아요. 작년에 어떤 부분이 좋아졌습니까?
작년에는 이제 좀 더 각도도 더 좋아졌고 투심도 생기면서 변화 있는 직구가 생겨서 타자가 맞추기 힘든 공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뭐 물론 박준우 선수 다 뭐 그렇겠지만 운동선수한테 몸이라는 거는 어쨌든 가장 중요한 요소잖아요.
네.
몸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그런 얘기 많이 안 들어요, 주변에서?
많이 듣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체형이 저는 제가 볼 때는 소형준 선수를 좀 닮은 것 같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네.
그런 얘기 좀 안 듣나요?
한 번씩 종종.
<laughs> 팔다리가 원래 이렇게 길어요?
어릴 때부터도 좀 길었던 것 같습니다.
아, 투구폼이 굉장히 부드럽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예.
이게 좀 언제 만들어진 폼이에요, 투구폼은?
고등학교 와서 좀 더 제 걸로 점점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 본인이 생각할 때 본인의 투구폼을 딱 이제 연구를 많이 하잖아요. 지금 겨울이니까.
네.
어떤 부분이 좀 장점이고 어떤 부분이 좀 단점인 것 같아요?
장점은 일단 같이 이제 골반도 같이 끌어올리면서 팔이 최대한 위에서 찍을 수 있게, 공이 위에서 찍힐 수 있게 그 자세가 더 좋아진 것 같고, 단점은 아직 회전이 좀 느리다. 그것만.
아, 회전이 좀 느리다.
네.
팔스윙은 좀 어떤 것 같아요, 본인이 생각했을 때?
팔스윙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팔스윙은.
네.
이제 올 시즌 유신고의 마운드 주축은 누가 뭐래도 이기창하고 박준우입니다.
네.
올 시즌에 유신이 정말 좋은 성적을 거두려면 본인의 역할이 정말 너무너무 중요한데 어떻게 저 자신 있어요?
네.
어때요?
저는 자신 있습니다.
아, 진짜.
선발로서 이제 많이 나간다면 뒤에 기창이 있으니까 제가 앞에서 많이 끌어주고 뒤에서 딱 잘라줄 수 있게.
아, 그렇구나. 본인 같은 경우는 좋아하는 롤모델이 어떻게 됩니까?
저는 오타니 선수랑 소형준 선배님 좋아합니다.
아, 형준이 형은 어떤 부분이 좀?
많이 찾아보는 거는 일단 변화구를 많이 찾아보고 밸런스적으로 또 일단 부드러운 폼이니까 그것도 많이 찾아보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본인 같은 경우는 잘 던지는 변화구가 그냥 보여주기식 말고 실전에 쓰는 변화구가 어떤 게 있어요?
저는 슬라이더랑 스플리터가 있습니다.
슬라이더랑 스플리터가 실전에 스플리터 던지기 쉽지 않잖아요.
네.
좀 어때요?
네. 이번에 겨울에 많이 연습하면서 좀 만들었는데 그래도 타자 가슴에서 딱 포수 밑에 쪽으로 떨어지는 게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유신고등학교는 사실 뭐 소형준, 박영현, 강현우, 뭐 이상우, 뭐 김병준 등등등 정말 많은 선배들이 KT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본인도 그렇게 본다면 KT 쪽에 조금 좋아, 좀 이렇게 관심이 좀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 좀 어때요?
KT에 관심도 많고 좀 친한 형들도 있는 만큼 좀 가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본인은 공개적으로 KT를 원한다.
아, 그건 아닙니다.
<laughs>
어떤 팀이든 좋지만
아, 당연하죠. 농담입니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이거 형들이 굉장히 자주 오는 것 같아요.
네.
예.
지금 비시즌인 만큼 또 학교랑 야구장이랑 가까워서 이제 아침에 운동하고 와서 같이 운동하는데 많이 알려주고 프로에 대해서 좀 많은 말들도 해줘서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올해 타자들도 사실 뭐 동년배 중에서 많이 뭐 좋은 타자들이 많은데 좀 이게 한번 이 타자하고 붙어봤으면 좋겠다라는 타자가 있어요?
네. 저는 성남고등학교에 잘 치는 타자가 있더라고요.
그 영현이 형 볼도 잘 치더라.
네.
예, 이재상이라고.
그래서 영현이 형 거 안 다친 만큼 잘 치는 타자니까 한번 상대해보고 싶습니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뭐 3학년 선수들이니까 뭐 이런 얘기는 사실 웬만하면 잘 물어보지 않고 싶습니다만 그래도 물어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뭐 목표는 어쨌든 드래프트일 거잖아요.
네.
골이니까 본인은 그정 뭐 드래프트 목표는 어떻게 돼요?
네. 전 당연히 1라운드에 지명받고 싶고 안 되더라도 최대한 빠른 순번에서 가고 싶습니다.
아, 진짜. 알겠습니다. 자, 유신고는 올 시즌 우승 후보로 꼽힙니다.
네.
정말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히죠. 작년 청룡기 챔피언이기도 하고 올 시즌에 이기창, 최찬호, 그 다음에 아까 또 그 친구 승지환이었나요?
네. 승지환. 네. 네.
승지환 선수까지 4명이 아마 주축이 될 것 같습니다. 올해 성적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일단 목표는 우승 3개.
우승 3개?
네.
아, 그 소형준 형도 못했던 건데 그때 2개 했었죠, 그때.
네. 뛰어넘으려고 합니다.
아, 진짜 가능할까요?
네.
자, 박준우가 바라보는 이기창 어떤 선수예요?
일단 항상 성실하고 자기가 좋은 공을 가졌음에도 더 이제 욕심 부려서 더 잘하려고 하는 모습이 그거는 친구로서 좀 배울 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근데 반대급부로 내가 이거는 좀 기창이보다 좀 나은 것 같다 라는 점도 있을 텐데.
타자가 좀 치기 어려운 각도를 가지고 있지 않나.
아, 각도를 가지고 있지 않나.
네. 그리고 팔다리가 기니까 릴리즈 포인트가 앞에 있는 만큼 좀 더 가까운 데서 던지어서 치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자, 유정경 코치님이 이제 다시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오셨다는 말이 정확하겠죠.
네. 네.
형준이 형 때 계셨던 분이시거든요.
네.
예, 뭐 어떤 부분을 많이 강조를 해요?
일단 3학년이라서 자세를 많이 고치는 거는 또 아니어가지고 변화구 쪽으로 더 많이 알려주시고 퀵모션으로 좀 더 빨리 더 초를 단축시켜야지 주자도 도루도 안 내보내는 만큼 좀 기본적인 것도 알려주시지만 이제 시합 때 카운트 싸움 그런 걸 좀 자세하게 알려주십니다.
아, 그렇구나. 자, 모르겠어요. 제가 느끼기에는 근데 봉황대기 때하고 작년하고 투구폼이 약간 바뀐 것 같은 느낌을 받았거든요. 제 착각인지 모르겠지만 혹시 좀 바뀐 부분이 있나요?
네. 저는 막 바꾼다 해서 바꾸진 않았는데 이제 왼팔을 좀 더 오래 끌고 가려고 합니다.
아, 그런 방향으로.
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박준우 선수를 기대하는 올 시즌 각오, 팬들에게 올 시즌 각오 한마디만 해주신다면?
올해 엄청 대단한 선수는 아닐 수 있지만 항상 열심히 해서 시합 때 유신고가 높이 올라가는 만큼 항상 저는 그 경기에서 꾸준한 모습 보여줘가지고 우승팀 한번 이끌겠습니다.
아, 좋습니다.